연약한 자녀들에게 늘 은혜와 긍휼을 허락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단 한순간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음을 여실히 깨닫고 있는 이때에 오직 주님의 사랑만을 간구합니다. 엄혹한 상황 속에서도 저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이 자리에 모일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역병이 생기고 급속히 퍼지는 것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자녀인 저희들은 이러한 때 스스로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평강의 주님을 잊고 살았기에 평안을 빼앗기고 날마다 두려워하며 살고 있습니다. 사랑의 주님을 잊었기에 사람들 간에 불신하고 서로 미워하며 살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교만하고 회개하지 않았기에 저희의 삶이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간절히 바라옵나니 교만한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차츰차츰 저희들에게 다가오고 있는 이 역병을 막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니 물줄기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그 가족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물줄기 성도들이 먼저 무릎 꿇고 회개할 때 아버지께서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역사하심을 통해 주님을 참칭하던 사악한 자들의 모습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 온전한 성도들이 다시금 헛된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의 길에 들어서지 않게 늘 깨어있도록 하옵소서. 그리고 감염된 환자와 그 가족을 위로하시고 또한 온전히 치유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는 것은 이 병을 막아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나라의 많은 공무원들, 의료진, 자원봉사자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의 헌신이 응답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미국에 계신 목사님과 그 가족을 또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미국 땅에서도 점차 번져가고 있는 이 병이 그 가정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휴식을 위해 가신 그곳에서 하루하루 애태워하며 간절히 기도하시는 목사님에게 위로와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울 때에도 보이지 않는 곳곳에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헌신봉사하는 지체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물줄기교회의 노약자와 어린 영유아들을 특별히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향유성가대를 지켜주셔서 그들이 아름다운 찬양을 멈추지 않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회개하는 자녀들을 늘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